입술 자체만 봤을 때는 아주 딱딱 각이 진 입술은 아니에요. 그리고 윗입술이 약간 부한 느낌인데도 불구하고 민지님이 이 입술 자체를 너무 소화를 잘하는 얼굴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쁜 입술입니다. 윗입술이 안으로 말려가지고 애초에 윗입술이 얇으신 분들은 민지님의 입술이 불가능해요. 저는 옛날부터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일 대 일 점 오가 이쁘다고 해서 일부러 아랫입술을 막 볼륨업을 하는 병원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그 일 대 일 점 오는 솔직히 아시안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입술 비율이 아니에요. 그는 서양 사람들을 위해서 나온 입술 비율이고, 한국 분들은 일 대 일 점 이 아니면은 민지님처럼 일 대 일 점 일, 민지님은 솔직히 일 대 일 같은데 약간 아랫입술이 조금 윗입술보다 얇은 편이에요. 오히려 윗입술이 약간 두꺼운 입술도 동양분들한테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애초에 내가 윗입술이 좀 두꺼운 분들이 블로거나 이런 데서 일 대 일 점 오가 예뻐요 라는 말을 듣고 아랫입술이 전 너무 얇은 거 아니에요? 윗입술이 두꺼워요는 저는 그렇게 중요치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필러를 만약에 넣는다고 한다면은 필러를 이쪽 부분을 자꾸 넣어서 입꼬리를 만드시는 병원들이 있는데, 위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떨어뜨리는 방식은 넣다 보면 결국은 우리가 도날드 덕처럼 이렇게 튀어나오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살짝 넣어서 예쁘게 만드는 건 좋지만 궁극적으로는 요즘 트렌드는 이런 식으로 볼륨업을 끝까지 해가지고 끝에 꼬리를 살짝 꺾어주는 입술이 굉장히 좀 이쁜 입술이고요. 어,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렇지만 지금은 제가 조금 나이가 들어가갖고 입술에 조금 살이 좀 빠졌어요. 그래서 그런데 초반에는 저한테 입술 필러 받았냐고 물어보신 환자분들이 계셨어요. 두둥. 근데 보시면은 좀 민망하긴 하지만 약간의 다행히 웃을 때 예쁘게 올라가진 않아도 꼬리가 살짝 있고, 뭐 자연스럽게 산도 좀 거울이 있나? 산도 좀 있고 나름 입술이 못생긴 편은 아니었다. 근데 이게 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입술도 약간 이렇게 살이 좀 빠지면서 살짝 좀 쪼그라드는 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연세가 많으신 분들 있죠. 뭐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이렇게 끼한 느낌보다도 빠지는 입술 쪽에 내가 약간 살을 채워넣는 기분으로 필러를 가볍게 까시기만 하셔도 젊었을 때 한때나 입술 미녀 소리 들었어, 내 입술 참 이쁘다고 생각했었어 라고 하신 분들은 그 본인 전성기 때 입술을 가볍게 필러로 찾으실 수 있습니다. 리터치를 여러 번 하신 분들이 콧대가 넓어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미 필러가 퍼져서 흔히 아바타 코라고 불리우는 듯이 퍼진 콧대를 가지신 분들은 솔직히 무조건 녹이시고 다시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왜 많은 분들이 녹이지를 못하고 차선택을 선택하시는가 하면은 필러를 녹이고 재시술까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는 기다리셔야 합니다. 높아진 콧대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필러가 녹으면 생각보다 본인의 낮아진 콧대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동안 축적해 놓은 필러가 아깝기 때문입니다. 총 이, 삼 회에 걸쳐서 삼 씨씨 정도의 필러를 주입했는데 그것도 만약 비싼 수입산으로 시술했으면 솔직히 녹이기가 얼마나 아깝습니까? 그래서 이럴 경우에 환자분 코 상태를 보고 하이코나 슈퍼하이코로 하이라이트를 얇게 보이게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녹이기로 결정하신 분들도 대화를 통해서 필러를 싹 다 녹이고 재시술을 할지 아니면 퍼진 부분만 살짝 잡아볼지를 정합니다. 물론 필러의 특성상 조각하듯이 부분만 녹지는 않지만 그래도 환자분들과 디자인을 짜고 녹였을 때 필러 재시술 없이 퍼짐만 잡아지는 케이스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녹이는 걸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어떻게 녹일지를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마 필러는 몇 씨씨 정도 시술해야 하나요? 필러 시술은 언제나 충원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많은 양을 넣어도 결국 빠지기 때문에 다시 재시술을 받아야 하는 시기가 옵니다. 이렇게 볼 때 필러는 언제나 적게 넣고 예뻐지는 게 가장 좋은 시술입니다. 필러를 많이 넣게 되면은 필러가 정착을 잘 못해가지고 밀리거나 흘러내릴 수 있고 말랑거리는 느낌이 매우 오랫동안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또 피부가 이렇게 늘어나게 되면은 필러가 빠진 후에 피부 처짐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또 얼굴이 부을 때 필러가 많이 들어간 부위는 상대적으로 과도하게 붓는 현상도 생깁니다. 반면에 이마같이 넓은 부위에 필러를 너무 또 적게 넣으면은 경계 라인이 보일 수도 있고 고르게 깔리는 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필러를 적게 넣고 예뻐지는 게 많이 넣고 꽉꽉 채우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 시술입니다. 많은 시술을 해본 결과 삼 씨씨 정도로 시작하는 게 가장 자연스럽고 예쁘게 시술이 됩니다. 그 후 필러 초반 붓기가 빠지고 난 후에 부족함을 느끼면 일에서 이 씨씨 정도 추가로 시술하시는 분들이 한 삼분의 일 정도 됩니다. 물론 본인 이마 꺼짐 정도와 첫 시술인지 재시술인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최대 오 씨씨 이하로 매우 이쁜 이마를 가질 수 있습니다. 본인한테 어울리는 그리고 자연스러운 이마를 원하신다면 이마 필러를 생각보다 많은 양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목주름을 개선시키는 시술들, 그중 오늘은 목주름 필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필러 채우는 애죠. 목주름에도 채울 수 있습니다. 목주름 필러는 굴, 목의 굵은 가로주름에 굉장히 부드러운 필러를 직접 주입하여서 가시적으로 주름을 핀 것 같은 효과를 내는데요. 필러는 말 그대로 볼륨을 채워주는 것이기 때문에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양을 조절할 수가 있어가지고 시술 효과가 더 좋습니다. 목주름 필러는 아주 작은 나노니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필러를 주름, 딱 주름 그 포인트에 직접 주입해가지고 깊은 목주름을 콜라겐층에 채워서 채우는 방식입니다. 저희는 총 이 씨씨의 필러를 한 달 간격으로 두 번 시술을 하는데요. 즉 일 씨씨로 두 번을 시술하는데 먼저 일 씨씨로 자잘자잘하게 깔아갖고 접해 있는 주름을 좀 펴주고 한 달 후에 다시 일 씨씨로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바로 일상생활하는데 큰 지장이 없고 훨씬 더 자연스럽게 차오르기 때문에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꼼꼼하게 시술을 해드립니다. 시술 유지기간은 기존 필러 유지기간과 큰 차이 없지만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피부층에다 넣으려고 일부러 굉장히 부드러운 필러를 사용하기 때문에 목 같은 경우는 물론 멍은 생길 수가 있지만 캐뉼라보다는 니들로, 즉 바늘로 시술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멍 같은 경우도 멍은 생각보다 좀 빨리 빠져요. 그래서 일주일 내로 거의 다 사라지니까 너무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목주름 필러 생각보다 안 아파요. 왜냐면은 목 자체가 그렇게 통증 신경이 많지도 않을 뿐더러 아주 얕은 피부층을 따고 넣기 때문에 어, 굉장히 아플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아프고, 그리고 시술 후에 히알루론산 필러를 넣기 때문에 좀 부어 있습니다. 즉 우리 주름 라인 따라서 쭉 이렇게 띠처럼 좀 부어 있어요. 그 붓기도 사 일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자, 오늘 제 목에 들어갈 필러고요. 저번에 일 차 때 받았던 필러랑 같은 필러고 벨로테로 소프트란 필러고요. 제가 레스틸렌 비탈 그리고 벨로테로 소프트로 목주름을 가장 좋아하는데 주사하는 방식이 좀 달라가지고 약간 엠보 방식으로 쫙 깔게 되면은 살짝 퍼지면서 목주름 좀 예뻐지고 받을 때 그렇게 아프진 않은 필러고요. 대신 시술 방식의 특성 때문에 주사 바늘이 들어간 곳곳마다 다 멍이 좀 올라오고 제가 멍든 모습을 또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부원장님 해주기로 하신 원장님도 너무 바쁘고 저도 가봐야 되고 마취는 풀리고 여러분한테 말은 해놨고 아 본의 아니게 셀프 시술이 됐는데 이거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마음이 급해갖고 아 이게 말이 돼? 하, 네. 내 진짜 할 수 있을까? 자, 피디님 들고 있어요. 어, 이게 제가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자, 가까이.
어, 나 이거 하는데? 혼자? 점점 과학적인 남자가 되고 있네요. 자, 여러분, 제가 시술 얼마 못 받는지 아시죠? 마취 풀려서 물리적 강도 낮추고 받은 제가 좀 목주름 필러를 하고 있어요. 이건 어차피 다는 못하고 이렇게 제일 깊은 주름만 일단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거 뭐 피나는 것도 이렇게 찍어야 되나? 오, 잔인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솔직히 쉽지가 않습니다. 들어간 필러가 어떤 제형인지, 시술할 당시 어느 깊이의 시술을 했는지, 시술을 부위, 받은 부위가 어디인지에 따라 개개인 편차가 매우 심해집니다. 다만 만약에 얼굴 전체 육 씨씨 정도의 필러 시술을 했는데 다 빠지고 나서 다시 시술을 하게 되면 육 씨씨가 필요하겠죠? 그런데 대부분의 환자들은 필러가 약간 빠져서 신경이 쓰일 때쯤 내원하셔서 적은 양으로 보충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좌우 비대칭으로 빠질 경우 그를 보완하기 위해서 내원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다 빠지고 나서 다시 다 시술하시는 것보다는 비록 재시술 기간이 짧아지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그때그때 보완하시는 게 예쁜 얼굴도 오래 유지되고 만족도도 오래 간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막 코 필러 넣었다가 실명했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좀 위험한 거 아닌가요?
위험한 부위가 몇 군데 있어요. 그 위험한 부위의 이유는 바로 혈관인데, 필러를 직접 동맥 안에 들어가 갖고 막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옆에다 넣는데 공간이 부족한데 필러를 너무 많이 넣다 보니까 필러가 이렇게 혈관을 눌러 갖고 피가 못 통하게 할 수도 있겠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마사지를 좀 잘해주면 그래도 빨리 풀리는데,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얘가 동맥을 통해서 어디론가 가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 눈으로 들어가는 동맥에 필러가 들어갔어. 그러면은 우리 눈에 중요한 혈관들을 막아버리겠죠. 그래서 실명이 생겨요. 미간 쪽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필러들 보면은 미간은 금지라고 붙어있는 필러들이 있고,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미간 쪽은 금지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동맥을 막으면 위험하다고 했는데 collateral artery라고 해갖고 동맥이 있더라도 주변에 다른 동맥이 거기를 산소를 같이 공급을 해준다고 한다면 굉장히 그래도 안전한 편이에요. 특정 부위들은 동맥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중 하나가 코끝이에요. 그래서 코끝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은 다른 동맥들이 산소를 주질 못하기 때문에 괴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팔자 쪽이에요. 팔자 쪽에 콧볼을 관여하는 동맥이 있는데 역시나 이쪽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팔자 필러를 넣다가 이 동맥이 막히면은 팔자가 괴사되는 게 아니라 이 콧볼이 막 이렇게 괴사가 돼요. 어떻게 하냐? 끝나고 나서 바로바로 저희 같은 경우는 다 피가 통하는지 혈류량이 괜찮은지 확인을 다 합니다.